음악은 끄도록 하죠. 칡불거인 하나만 나와도 엄청 세니까. 그래서 이게 정글 3대장. 근데 이제 렉사이 같은 경우는 이제 대회에 요즘 안 나오는 이유가 갱킹이나 이제 초반 단계에서 정말 좋아요. 초반 단계에서 맵 장악하거나 갱킹이나 뭐 점멸 쓰고 이렇게 앞으로 airborne 한다든지 뭐 이런 거 갱킹은 정말 좋은데, 이제 후반 가면은 한타 상황에서 되게 잉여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가 할 게 좀 딱히 없어서 한타 가면은. 그래서 이제 렉사이가 대회에서는 잘 안 나오고 한타 영향력이 좋은 그라가스, 세주아니 뭐 이런 쪽이 좀 나오는 거예요. 거기까지 뭐 아실 필요는 없고 솔직히. 어어어어어. 이거 카시 이거 트린으로 이기나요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면 미드블라디 했나? 노틸러스도 힘들 것 같은데 트린이. 아이고야. 트린아 살아라. 여기까지. 아이, 그것도 끌리냐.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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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나 집 가야 된다. 나 집 가야 된다. 피 없다. 나 집 갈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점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한대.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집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게이드. 정글템이 한 방에 나오니? 와, 이거 정글템 나온다. 물약 팔고 정글템 나온다. 아, 물약 안 팔아도 되나? 기다렸다가 정글템. 오케이. 게이득이다. 아, 좋다. 게이드. leash 안 해도 돼. 정글템 나오면 leash 안 해도 돼, 이제. 지나가면서 스킬 한번. 지나가면서 스킬 한 번만 해줘요. 아이, 그냥 가네. 야, 너. 아, 그래, 그래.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가. 가라고. 아, 저거, 씨, 어디 가냐, 쟤. 일단 3kill, 우리 3kill, 상대 1kill. 저거 어떡하냐, 보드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희 바보. 렉사이 오는 거 아니야?
골치 아프네, 이거. 아, 이거 렉사이 2렙갱에 당했네. 그래서 없죠. 블루 먹고 미드를 가죠. 저 점멸도 있고, 이블린, 이렇게, 이블린이, 예를 들어, 인베 상황에서 어떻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좋아요. 일단 Q스킬을 찍는데, 이블린 같은 경우는 광역딜이잖아요. 좋죠, 그러니까. 자, 미드를 한번 간다고 핑을 찍죠. 킬각인데? 카시 점멸 있나? 내가 그걸 제대로 못 봤다. 꼬꼬대! 잡았어요. 어? 레드로 살았네? 아, 물약으로 살았네? 아, 내가 방심했다. 물약으로 살았네. 레드로 잡은 줄 알고 그냥 뺐는데. 아, 방심했다. 방심했다. 딜계산 미스를 하다니. 마지막에 Q 맞은 줄 알았는데 Q를 피하네. 할 수 없죠, 뭐. 네, 어서오세요. 할 수 없죠, 뭐. 손해본 게 아니니까. 점멸이랑 정화 다 뺐어요. 아, 점멸 쓸걸 괜히 아꼈어. 님들은 아끼지 마세요. 아끼니까 이렇게 되네. 연운도 아직 안 나왔고, 이러면 뭐, 나쁘지 않지. 아무튼 1,400원인 것 같은데. 정글템이 1,400원. 이걸 언제 모으냐. 렉사이 상대할 때는 와드 많이 사셔야 돼요. 1대1 하면 지기 때문에 와드 많이 사세요. 렉사이 상대는. 역시 렉사이가 여기 있었죠. 그럼 저 보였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빠져요. 렉사이랑 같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빠지면 돼요. 블라디가 점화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버티라고 하고. 렉사이 보였는데 이거. 아, 이거 렉사이 보였는데 뭐하니 이거. 렉사이 그래봤자 3렙. 자, 이거 봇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점멸까지 써서 무조건 잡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짜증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말을 해줬는데. 그 봇에서 이렇게 따이면은 골치 아픈데. 렉사이 키우면 좀 까다로운데. 아, 봇이 왜 이렇게 못하지? 아, 봇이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아쉽다. 이거 그냥 빨리 점멸 쓰고 잡을 걸 그랬나? 아, 자꾸 왜 이러지?
그림자가 숨지.
조용하자. 아, 이거 봇이 너무 터졌는데? 애쉬가 0kill 3death인데?
사냥을
아, 이거 복갱 가도 이거 렉사이 역갱 맞으면은 이거 지는데. 빨리 6렙 찍고 미드 갱을 다시 한번 가야 돼. 아, 야, 너무 얘는 막 들어가네, 얘는. 어디까지 들어가냐, 얘는. 아, 미드를 한번 다시 한번 따긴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까지 쓰고! 마야! 아니, 봇이 4death 하고, 이거, 나보고 이거 갱을 바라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아, 이거 쓰레쉬 와서 안 돼, 이거. 아, 이거 힐을 또 왜 줘, 이거. 아이, 빠가네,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 봇이 망하면은 두 배로 힘든 거라서 힘든데. 누가 봐도 이거 지금 쓰레쉬가 지금 봇 준비해가지고 가면 역갱이에요, 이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거. 카시밖에 답이 없다. 만만한 카시는 없다. 렉사이가 저기 가거든요? 적불로 먹으러 가죠. 여기 핑한데 어쩔 수 없어. 용이나 가자, 그러면. 애들 봇도 없네. 봇이 어디 갔어? 그럼 블라디가 잘 버텼어. 이거 웃으면 안 돼.
가세요, 가세요. 할 거 없잖아. 가세요. 파밍하세요.
암흑 속에서
노스마였는데 위험했다. 생각보다 트리는 블루 필요 없잖아. 자, 블루 내 거지. 애쉬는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이고, 너무 빨리 쓰셨는데? 좀 아껴도 됐는데. 이거 맞고 해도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웅덩이가 너무 빨랐다. 좀 아껴도 되는데. 슬로우 맞고, 웅덩이 쓰시고. 아깝다, 아깝다. 노틸 공 빠졌나? 노틸 그냥 잡거든요?
긴 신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쭉 밀게요. 그냥 정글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야.
노틸 노플.
어둠 날
이거 렉사이, 렉사이. 렉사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야, 이거 어떻게 사냐. 아이고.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쯤 되면 렉사이 갔겠지?
그래야 한다면
잠자고 있는 카시. 카시가 블루 먹네요.
암흑 속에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칼소리냐. 아, 저 멘탈 거지네. 선 라인은 뭐죠, 이거? 아, 미치고 팔짝 뜨겼네. 이러니까 내가 지지, 게임이. 선 라인은 또 뭐야, 이거. 어서오세요. 아유, 모쿠자님이 저한테 이블린을 배우시면 어떡해. 제가 배워야지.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선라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쉬? 궁도 없냐, 왜? 이거 빠지고, 궁 쓰고, Q 쓰고, Q 쓰고, Q 쓰고, W, Q, E, 평. 내가 할 건 다 했다, 이거. 이게 다예요. 아. 이것도 얘는 또 뭐냐? 얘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노틸? 아, 이것도 왜 날 맞추냐. 진짜, 노틸, 너무하다. 나한테 궁도 있었냐? 아, 참. 아, 이거 선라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선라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목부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봇이 너무 망했어요. 아, 이거 참. 구렙이네. 이거 가고, 마우스템 업그레이드. 신발은 가긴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 일단, 템이 그래도 한 방에 나오니까 이렇게 갈게요. 아, 무빙? 무빙. 좋습니다.
그림자
야, 얘 막 들어가냐? 아, 막 들어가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블라디 좋다, 블라디 좋다. 그러면 용 1분 50초, 55초니까, 요걸 한번 잡아보자. 요걸 한번 잡아보자.
어둠 날 감추
좀만, 좀만 당겨봐. 좀만 당겨봐. 스킬 하나 빠지고. 꼬꼬덱! 아, 꼬꼬덱 실패했다. Q 한 대 달아! 오케이. 누구지? 카시 궁이 제가 안 맞긴 했는데, 원래 카시 궁 이렇게 쓰시면은 뒤로 돌아야 돼요. 그런 다음에 W 쓰시고 하시면 돼요.
어둠
아, 피가 여기 맨날 있어. 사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살 것 같고. 뭐야, 물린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왜 물려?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돼, 안 돼. 야, 소나야, 이거 체력 회복이잖아. 아, 낚시 이거. 진짜 이거. 지금 뭐 하는 애지? 왜 렉사이 저거 진동감지를 왜 활용을 못 하는 거야? 나 있는 거 못 보나? 트포, 예, 트포가 좋아요, 트포가. 모쿠자 형님이 트포 가라고 하면 트포 가세요. 트포가 좋아요. 자, 용 30초, 용 40초. 싸우시나?
힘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쉬운 게 아니야.
자, 용 먹자. 애쉬야, 가지마, 애쉬야. 용 먹어야 돼. 애쉬야, 용 20초인데? 그래, 빨리 집 갔다 와라.
이쪽이야.
나도 집을 갈까? 아, 난 집 가면은 용타임 늦을 것 같아. 어어? 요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둘.
투망 빠지고, 투망을 이쪽으로 도망가니까 못 도망가게 제가 여기에다가 위치로 막은 거예요. 투망 못 가. 투망으로 못 도망가라고. 갱팁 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나 없는데 되니? 안 될 것 같은데? 애매한데? 하시 오면 나 죽는데? 아, 점멸도 없는데? 에, 모르겠다 이거. 빨리 먹어라 이거 빨리. 와, 되겠지? 빨리 해라 이거. Q, 평, 2. 아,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다. 그렇지? 이득 봐라. 왼 잡았고, 그렇지? 아, 딱 세네.
더블 킬.
파워코드 하나! Q평, 그렇지. 됐어요. 좋습니다. 오, 오늘 갑자기 시청자분들이 많아졌네. 감사합니다. 예, 특포 바로 뽑아줄게요. 신발 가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핑어 하나 사시고, 물약 좀 사고 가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캐리 한번 해볼게요. 6K 2데스 5C 중이에요. 네, 트포랑 얼건이랑 트포 두 개 한번 다 가보시고 직접 한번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접 느껴보세요. 그거밖에 제가 답을 못 드리겠어요. 제가 트포 얼건 가는 이유는 제 공략글에도 작성을 했는데 그거 보시는 것도 좋고요. 직접 체감을 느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top은 뭐 못 잡을 것 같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 개 다 써보세요. 봇은 뭐 선 라이 가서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적을
아, 이거 어떡하냐. 그래도 미드가 좀 잘해준다. 트린다미어가 있고, 이거, 이거, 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무리를 하지? 좀, 우리가 유리한 게 나 때문에 유리한 건데, 이거 좀. 네, 매니저님. 네. 시청자요? 지금 한 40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 오늘 최고 시청자 찍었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지금 제가 레벨이 11렙, 렉사이 10렙. 렉사이가 딜템으로 가네요. 용사의 히드라 쪽으로 티아메까지 일단 나왔어요. 가라, 그냥 가라. 경험치 뺏어 먹지 말고. 이블린 때문에 욕한다고? 형님, 저 방송 중인데 그만 던져요. 아, 자, 점멸 쓰고 잡을까? 여기까지. 점멸 쓰고 잡을까 하다가 점멸 아끼죠. 잡을 수 있어도 그냥 점멸 아끼고 스펠 아끼고 다음 턴 노리는 것도 좋아요. 굳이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이런 플레이도 이블린의 위치를 상대는 체크가 되기 때문에 별로 좋은 플레이는 아닌데, 어차피 제 위치가 보였으니까. 아, 나 극혐이다. 이거 옛날에 그 징크스 보는 느낌이다, 이거. 아, 이거 참. 네, 어서오세요. 야, 이거 애쉬가 이거 말뚝딜 하는데요? 못 도와주지, 내가. 이거 어떻게 도와주냐.
아군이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전멸까지 쓸까? 널 잡자.
적을
더블 킬! 좋습니다. 애쉬야, 좀 버스 좀 타라. 이거, 마나문에 뭐야, 이거. 그래도 이용 먹었고, 얘네가 오는데, 케이틀린이 안전하게 돌아서 가네요. 그럼 못 잡아요, 케이틀린. 렉사이도 사실 잡는데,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무빙 한번 피해주시고. 안 쓰네. 용사가 더 좋음. 예, 용사는 초반 단계에서 좋은 거고요. 현자는 약간 후반 단계에서 한타 상황에서 좀 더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초반을 중요시하게 여기기 때문에 용사를 갑니다. 예, 무라마나 이거 뭐니 이거. 칼바람 나락인가? 아, 이거 무라마나 이거 칼바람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이분이 떨어뜨린다고? 아, 따 이상하구만. 이거 그냥 조용히, 아, 버스 감사합니다. 이렇게 버스를 탈 생각이지. 이거 참. 트리나 이거 가자. 이렇게 뒤로 도시면 돼요. 얘는 바보라서 당했지만, 뒤로 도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는 안 돼. 이거 애쉬가 이거 던지고 있어가지고. <laughs> 바로 안 돼. 바로 안 된다고. 렉사이 있잖아. 바로 안 된다고. 아, 이거 안 된다니까. 바론을 뭘 바론이야. 원딜 없어가지고 딜도 트린으로는 좀 애매하단 말이야. 무빙할 때 보고 피하는 예측도 있고, 보고 피하는 것도 있고, 기타 등등. 방템. 얼신 바로 가시고, 헤르메스 신발 바로 가줄게요. 네, 맞아요. 곰돌사랑이님이 참 말씀 잘해주셨어요. 제가 제뿔거인 안 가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 루비 수정 그 하이템이 좀 별로고, 용사 같은 경우는 검으로 가니까 그게 참 좋죠. 상대속도 이용해서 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이 합류가 돼가지고 저는 안 될 것 같아.
날뛰고 있습니다.
됐네. 애들이 여기서 묶였나봐. 이거 무시하시고 그냥 미드. 경험치는 먹자. 경험치는 먹자. 오케이. 가져야 되잖아요. 얘는 잡았고, 얘도 잡고. 여기까지 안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안 돼. 잡았네.
마무리.
나 블라디 세다. 와, 따. 그래, 이게, 와, 데캡이네. 어쩐지 왜 이렇게 센가 했어. 이거 존냐 안 가지고 그냥 데캡 같네. 용도, 용. 와서 미시라고 하고 저는 용 갈게요. 네, 이블린 콤포 그냥 막 쓰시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블린 기동력은 저는, 뭐 아니면 도. 게임이 너무 망했다. 내가 너무 빨리 풀어야 돼. 우리 팀이 너무 못해. 그럴 때만 가요. 약간 필살기성. 너무 유리하거나, 너무 불리하거나, 이럴 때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이거 온다. 이건 빨리 먹을까? 그래, 이건 빨리 먹자. 애쉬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 이거 참. 어떡하냐, 이거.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저 애쉬 데리고 캐리할게요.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엔시 쪽 가주시고, 헤르메스 신발도 가주시고, 그냥 갈게요. 여기까지. 아, 이거 누가 잘 컸냐. 카시도 이제 요거 대천사 생각해야 되고, 렉사이가 이제 티아맨만 가고 이제 탱으로 가는데, 그래도 약간 물몸이야. 케이틀린이 그래도 1코어. 오케이. 케이틀린이 신발 저거 경로를 갔나? 왜 저걸 갔지? 그러니까 잘 컸는데, 템을 좀 이상하게 갔네. 케이틀린이. 괜히 이상하게 경로로 가가지고. 케이틀린은 한 4코어, 3코어 정도는 나와야지 이제 딜이 되지. 다른 건 좀 그래요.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그래! 잡아! 나도 도와줄게. Q평 2.
전장의 지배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타 사거리는 몇이죠? 사거리가 125인데 이 스킬은 225인가 그래요, 사거리가. 너네 알아서 잡고 나는 케이틀린 잡을게요. 얘부터 쓰레쉬부터 잡고 킬 초기화 와드 하나 해주시고 Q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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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평 더블 킬. 얘는 점멸 써서 못 잡고 이젠 바론 가도 되는데 이 상황에서 쟤는 서렌. 재밌게 보셨으면 추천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블린 하러 가세요. 네.
이블린 하러 가세요. 아, 따 애쉬 저거 너무하네. 아, 씨, 애쉬 이거 너무하네, 이거. 서포트 딜량이네, 이거. 근데 다행히 소나님이 참 잘하셨어. 아, 소나님이 잘하셨어.